석송갤러리 오늘의 수석은 아주 고귀한 예수님의 형상을 가진 수석이라고 하는데,
자, 반갑습니다. 여기는 석송 갤러리입니다. 자, 오늘은 정말 이거 어려운 돌 한 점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석은 자, 소청도 돌입니다. 그림이 아주 겁나는 돌이죠. 정말 이 석은 제가 참 이래 돌 설명하기가 정말 이거 어려운 돌입니다. 팔을 들고 만인을 이래 좀 평화롭게 살아라 하는 그런 뜻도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얼굴 부분하고 뭐 코 부위, 눈 부위, 이 밑에 시험 부위하고 전체로 정말 잘 나왔어요. 특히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요 그림을 진짜 한번 이래 보는 것만 해도 좋은 계기가 될 겁니다. 우리가 수석에서 이 자연에서 요 그림이 정말 위대하다는 것을 그 보여주는 대표적인 돌입니다. 이 수석 생활을 이래 하면서도 요, 요 석은 다른 돌하고 틀려가지고 이 그림을 이 논하는 그 자체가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. 이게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요 그림을 조금 이래 감상만 해줘도 엄청난 요 쳐다만 보더라도 아주 그 감동을 느끼는 돌이죠. 자, 요 석은 이, 자, 사이즈는 십육이고요. 자, 십일에 십육 나오네요. 그리고 두께도 괜찮아요. 자, 두께도 오 점 오 나오네요. 아주 편안한 사이즈입니다. 너무 잘 나오고, 특히 요 손 부위, 여기 제일 중요합니다. 얼굴 부위도 중요하지만은 여기 오른손, 오른손을 들고 이 만물을 이래 다스리는 그런 느낌으로 봤습니다. 이 지구상에서 정말 녹이 어려운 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자, 여기는 자, 석송 갤러리고요. 자, 요 석을 감상 한번 하고 싶은 분은 진해 석송 갤러리 한번 방문해 주세요. 방문해 주면 자, 요 석을 한번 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자, 석송 갤러리입니다. 감사합니다.
석송갤러리 구독과 좋아요, 수석 경매 매주 화목 일곱 시 기억하세요.